자, 시작할게요. 구매 오더 열어보면 지금 지난 시간에까지 한 개, 구매 오더에 두 개 만든 걸, 두 개 만든 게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한 거고, 두 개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아, 여기 어, 조달 확인 마법사를 통해서 자동으로 단계당의 육 단계를 거쳐서 어, 만들어서 어, 우리 조회, 조회까지 맨 마지막에 했던 거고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어, 어, 뭐냐, 엘씨디가, 엘씨디는 칠십 대, 그 다음에 씨알티는 육십 대의 구매 주문을 한 것까지 확인한 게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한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어, 화명케미칼과 삼성전자의 구매 주문한 육십 대와 칠십 대에 대해서 입고가 돼요. 입고가. 자, 구매 오더를 삼성전자의 엘씨디 이걸 칠십 대 했고요. 화명케미칼의 씨알티 이걸 육십 대를 주문했어. 주문을 왜 했냐? 내가 납품해야 돼요. 그럼 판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각각의, 어, 물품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구매 오더가 각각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다는 것이며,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요것들이 우리 회사에 도착했어. 도착했으니까 입고를 시켜야 돼. 창고에. 이것도 한 개, 두 개를 해야 된다. 이 구매가 두 건으로 가고 있는 거야. 이거에, 이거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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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안점을 두고, 이게 전에 했던 거랑 다른 건, 아, 구매건이 두 개로 갈라지고 있다. 그래서 구매 프로세서는 두 번 해야 된다는 걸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게 진짜 회사에서 흔히, 뭐 두 개가 아니라 스무 개, 서른 개, 뭐 내가 어떤 걸 판매하려면 그와 그에 필요한 부품이 뭐 몇 개의 기업에서 내가 사와야지 그걸 만들어서 어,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어, 그것의 가장, 가장 기본적인 단계, 복수개의 기업을 동시에 진행하는 그런 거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불러와야 당연히, 당연히. 자, 구매 관리에 구매 오더가 자동으로 만들어졌어. 무엇을 근거로? 판매 오더를 근거로 만들어진 것을 드디어 입고 처리하겠습니다. 입고는, 입고하려면 당연히 불러온다. 근데 우리 지금 어떻게 불러오기로 했냐면 복사 대상을 이용해서 불러오기로 했어. 그래서 첫 출발이 입고 피오의 전 메뉴인 구매 오더에서 조회하고요. 자, 삼성전자 칠십 대 조회하고 이것을 복사 대상에서 뭐 할 거다? 입고시킬 거다. 입고 피오를 클릭하십니다.
아직 추가 안 눌러서 이때의 재고를 보면, 재고를 보면 현재 재고는 없어. 재고는 없고, 재고는 없고, 하트전자에 판매하기로 약속한 칠십 대, 그리고 직전에, 어, 주문한, 구매 주문한 칠십 대가 현재 있으면 정확하게 된 거고요. 내가 구매 오더 주문한 칠십 대가 이제 입고되는 거야. 그럼 요 칠십 대가 이렇게 이사 올 겁니다. 그러면 칠십, 칠십으로 숫자가 바뀌게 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추가 누르겠습니다. 입고 피오에서 추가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요거 한 거야. 첫 번째 거. 이거에 일 번, 입고 피오 첫 번째 거 한 거고요. 자, 이제 화명케미칼 거 두 번째 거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화명케미칼에도 입고 피오 하려면 불러와야 되겠지. 어디서? 구매 오더에서. 입고 피오의 전 메뉴에서 불러오는 거야. 자, 전에 구매 오더에서 불러옵니다. 따라서 씨알티, 씨알티 걸 조회해야 되겠지. 자, 화명케미칼 씨알티 육십 대 처리한 걸 조회하고, 씨알티 육십 대 화명케미칼 조회하고 오른쪽 아래에 복사 대상에서 자, 입고 피오로 넘어갑니다. 클릭하면 되죠. 자, 뭐 볼 것도 없어. 어. 그래서 중요한 건 요거, 요게, 요게 중요해. 요게. 이게 줄줄이 연결이 돼서 그래야지 뭐 반품이랄지 에이피나 에이알 송장이랄지 요것들이 줄줄이 줄이 열, 연결이 잘 되게 되고 재고 관리도 잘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추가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입고 피오가 끝났어. 자, 교재에서 이제 뭐, 어, 오 번이 끝난 거고요. 오 번이. 육 번 가겠습니다. 자, 하트전자에 해당 품목을 납품하다 라고 되어 있지. 자, 이제 금방 칠십 대가 육십 대가 다 입고가 된 거야. 창고에 들어왔으니까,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것을 고객님한테 배달, 납품이라고 얘기하죠. 납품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납품은 판매관리에 있습니다. 판매관리 가면 납품이 있죠. 여전히 납품도 불러와야 돼. 불러와야 돼. 따라서 불러오는 건 어디서? 전 메뉴에서 불러옵니다. 판매 오더. 내가 주문을 받고 하트전자에 주문을 받고 주문을 받은 내역을 등록한 거. 요게 백 해보면 바로 나오죠. 하트전자에 엘시디 칠십, 씨알티 육십 조회하고요. 자, 복사 대상 가겠습니다. 납품.
클릭해주면 납품에 그대로 데이터가 복사돼서 왔습니다. 내가 판매 오더에서 주문한 내역 그대로 납품을 받았으니까 따로 고칠 게 없어. 날짜도 똑같고 수량, 가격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추가만 눌러주면 납품 처리가 끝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거 칠 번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안 했던 거지. 전 사례에서 안 했던 거. 납품을 엘씨디 칠십 대, 씨알티 육십 대 이렇게 납품을 했어. 어디에? 하트전자에. 하트전자에. 일상적으로 여러분이 회사에서 이렇게 업무를 처리하면 이게 이제 아, 처음엔 낯설고 회사 이름도 낯설잖아. 그래서 회사 가면 진짜 뭐, 무슨 이상한 이름들의 회사들이 엄청 많아. 어? 아, 여러분들은 그런, 그런 메뉴나 뭐 선생님 잘 못 외우는데, 사실 난 치킨 메뉴 이런 것도, 이름 외우는 것도 어려워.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어려워. 회사 이름 외우는 거. 회사 이름 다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회사에 취급하는 품, 부품 이름들 다 외워야 돼. 근데 그게 외워지면 그 다음부터는 좀 일이 좀 익숙해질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하면 이제 되게 어려운 용어와 복잡한 용어들이 막 결합돼 있어. 이제 그것들을 계속 집에 가서 복습하듯이 막 되-, 되뇌이고 되뇌이고, 어, 뭐 이렇게 하면 금방 또 돼. 여러분들이 뭐 게임 얘기하거나 연예인 얘기하는 것처럼 뭐 금방, 어, 할 수 있, 해야, 해야 되고 또. 하여튼 그런데 그런 이렇게 돌아가는 것들이 머릿속에 쭉 흘러가는 날이 올 거야. 와야 되고 또. 어. 자, 납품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하트전자가 이걸 받고 이렇게 받고 나서 자기들이 검사를 했겠지. 어, 좋은 물건, 아니 정상적인 물건이 왔는지. 그랬더니 엘씨디 칠십 대 중에, 엘씨디 칠십 대 중에 다섯 대가 불량이라고 우리한테 통보를 한 거야. 통보를 하고 이제 우리, 우리, 나랑 우리 회사랑 얘기를 했겠지. 아, 그래요? 어, 어디가 이상하죠? 아, 불량이 갔나 봐, 갔나 보네요. 저희, 어, 저희가 회수할게요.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엘씨디 다섯 대를 우리가 받아왔어. 걔들이 보냈는지, 우리는 뭐 보-, 하여튼 보냈다고 하든 받았든지 반품을 다섯, 엘씨디 티비 다섯 대가 불량으로 판명되어 반품 받다. 아, 돌아왔어. 자, 그래서 이 반품 받은 것들 이알피에 반영을 해야 되겠지. 칠십 대, 육십 대가 나갔다가 엘씨디 다섯 대만 우리 회사에 돌아옵니다.
자, 판매했던, 납품했던 것 중에 다섯 대를 반품받았습니다. 그래서 판매관리의 반품에서 업무 처리를 합니다. 팔았던 거에 반품이야. 그래서 판매관리의 반품에서 해야 돼. 이 구매관리에 가도 반품이란 메뉴가 있거든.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좀 이따가 이거 써먹을 거야. 이건 구매한 것을 반품시킬 때 쓰는 메뉴이고, 지금은 하트전자에 판매했던, 납품했던 것을 반품을 우리에서 받은 거야. 받은 거 따라서 판매관리의 반품에서 처리합니다. 자, 반품을 하려면 납품에서 조회해야 되겠지. 납품에서 내가 납품했던 걸 조회합니다. 금방, 금방 추가 누른 거야, 이거. 어, 하트전자에 칠십 대, 육십 대 납품한 거. 이것을 반품으로, 복사 대상의 반품으로 넘겨줍니다. 근데, 근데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 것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막 실습에서 실수하면서 한 게 복사 대상에서 메뉴 선택하고 추가 누르고, 복사 대상에서 메뉴 누르고 추가 누르고, 이것밖에 없어. 날짜를 고쳤거나 뭐 수량을 고쳤거나 단가를 고치는 게 거의 드물어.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막 추가를 눌러버려. 열자마자 눌러버려. 그러면 이제 요것들, 이 전체가 다 반품돼 버려. 다 내가 전체를 내가 반품 받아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거 다섯 대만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막 누르지 말고. 자, 그래서
에어컨 온도가
아니, 없는데? 와서 줄였어? 아니, 저 온도를, 온도를 올렸어? 아, 끝났는데? 사구십 대? 자, 그래서 엘시디와 씨알티의 이 목록, 즉 반품시켜야 될 목록, 목록을 엘시디 다섯 대만 남겨야 돼. 자, 엘시디 다섯 대만 남기는 게 여기를 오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요. 자, 씨알티는 이 내역을 아예 지워야 돼. 이 지워야 돼. 자, 오른쪽 클릭, 행삭제. 오른쪽 클릭, 행삭제가 되면 이렇게. 이렇게 아예 목록을 지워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 다섯 대만 남게 되는 거지. 이 다섯 대를 불러오지 않고 그냥 반품해서 이렇게 막 입력을 해버리면, 입력을 해버리면 이 아래 내역들과 연결이 안 돼서 반영이 안 돼. 반품을 뭐에서 반품했는지, 어떤 근거에서, 뭘로, 왜, 뭐 때문에 한지 연결이 안 돼. 그래서 꼭 불러와서 어, 목록을 수정한 다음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럼 반품 다섯 대를 내가 받은 걸 반영시킨 거야. 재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엘씨디가 이제 다섯 대 창고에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반품 처리한 거고요. 자, 이제 팔 번 가겠습니다. 구 번까지 해야 됩니다. 하트전자에 판매한 품목 중에서 반품되어 회수된 걸 제외하고, 즉 다섯 대를 제외한 나머지, 그러니까 칠십 대에서 다섯 대 반품됐으니까 하트전자에 실제로 판매한 건 엘씨디 육십오 대, 씨알티 육십 대를 판매한 게 된 거지. 하트전자에 납품을 이렇게 했는데 중간에 다섯 대 반품 받아서 실제로 판매한 건 육십오 대, 육십 대야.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에이알 송장을 작성해라. 이것을 에이알 송장, 즉 이것은 판매를 확정, 확정시켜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된다라고 했어. 자, 이러면서 내가 받을 외상 매출금이 확정되는 거고요. 자, 자, 에이알 송장을 할 거야. 에이알 송장. 그런데 에이알 송장도 당연히 불러와야 되는데 그 직전 메뉴가 반품이었죠. 그러나 반품 메뉴는 불러올 수 있는 메뉴가 못 돼. 얘는 온전한 게 아니라서. 음, 그래서 불러올 수 있는 것은 그 직전 거. 반품은 불러올 수 없다. 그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직전 거 납품에서 불러옵니다. 납품을 클릭하시고 백 해서, 자, 이번에 구매를, 아니, 판매를 확정할 칠십 대, 육십 대짜리가 조회됐죠. 자, 여기서 복사 대상 눌러주시고 에이알 송장으로 갑니다. 그러면 에이알 송장이 뜨는데, 자, 엘씨디가 칠십이 아니라 육십오로 바뀌어서 나오지. 즉 반품된 다섯 대를 반영해서 칠십이, 육십오로. 왜냐? 육십오 대만 나는 판매한 거니까 최종적으로. 그래서 육십오가 반영돼서 나오게 됩니다. 비고란에도 쭉 이렇게 판매 견적 지나서 오더 지나서 납품 그리고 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추가 눌러줍니다.
자, 현재 이렇게 되면 씨알티는 창고에 하나도 없지만 엘씨디는 불량품 다섯 대가 우리 회사 창고에 현재 남아있는 상태야. 근데 이 불량품이, 이 불량품이 내가 만든 게 아니잖아. 내가, 나는 이걸 삼성전자로부터 사왔던 다섯 대야. 저기 삼성전자하고 연락을 해본 거지, 이제. 아니, 내가 고객한테 팔았는데 이거 알아보니까 이거 불량품이었어. 너 어떻게 할 거야, 책임져? 그럼 이제 삼성전자에서는 아, 그거 뭐 그쪽에서 뭐 잘못한 거 아니, 아닌가요? 하고 서로 이제 어? 책임 소재를 따지게 되는 거지. 아, 그래서 결론이, 결론이 어, 삼성전자가 다 책임지는 걸로 돼 있나 봐. 그래서 구 번 가겠습니다. 자, 하트전자로부터 반품받은 엘씨디 티비를, 즉 다섯 대의 불량품을 구매처에 반품하고, 구매처가 삼성전자였지. 삼성전자에 반품하고, 자, 여기까지 하나 해야 돼. 반품 하나 하고, 하고, 잔여 구매 품목에 대하여, 나머지 구매 품목에 대하여. 자, 칠십 대에서, 아, 칠십 대, 육십 대에서 반품, 불량으로 반품할 칠십 대 중에 다섯 대를 제외한 육십오 대와, 육십오 대와 씨알티 육십 대를, 씨알티 육십 대에 대해서 뭐 에이피 송장을 하래. 에이피 송장. 이거에 대해서 육십오 대, 육십 대에 대해서 에이피 송장, 즉 구매를 확정해라. 구매를 확정해라 라고 하는 게 구 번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거 빨간 글씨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구매관리 가서 반품해야 돼요. 구매관리. 구매의 반품. 아, 미안해. 반품을 클릭하는 게 아니지. 자, 구매에 반품하려면, 불러오려면 입고 피오에서 불러옵니다. 자, 삼성전자의 칠십 대 중에 반품이야. 따라서 삼성전자 엘씨디를 조회해야 돼. 화면케미칼 거 아니고 삼성전자의 칠십 대, 어, 이거 반품 맞지? 확인할 수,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 자, 이러고 나서 복사 대상에 가서 자재 반품 메뉴를 클릭합니다. 반품이 뜨고요. 여기서 또 그냥 추가 누르면 안 돼. 수량 고쳐주고요. 다섯 대. 다섯 대만 반품을 시켜줍니다.
자, 에러 없이 잘 하는 거 보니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재고 관리가. 어. 자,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이제 엘시디만 다섯 대 남게 되고요. 씨알티는 다 재고가 빵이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이제 그 다음 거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잔여 품목에 대하여 에이피 송장을 작성해라. 자, 에이피 송장은 요 구매의 마지막, 구매를 확정하는 요 메뉴가 되겠고요. 자, 아까도 판매에서 얘기했지만 불러오는데 직전 메뉴, 반품은 불러올 수 없다. 그 직전 거 입고 피오에서 불러온다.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백해서, 백해서 구매를 확정할 거야. 입고 피오 중에서 직전이 요거야. 칠십 대, 육십 대 처리한 거. 처리한 거, 처리한 거 맞는데 이게 전표가 같이 있지 않지. 아까 판매 오더 같은 건 같이 있었어. 그런데 구매 오더가 따로따로 두 개로 갈라진다고 했지. 그래서 에이피 송장도 두 번 해야 돼. 자, 화명케미칼 거 먼저 하든 삼성전자 거 먼저 하든 상관이 없어. 자, 먼저 씨알티 먼저 보이니까 방법 똑같습니다. 자, 입고 피오에서 복사 대상 에이피 송장 한번 추가하고요. 자, 추가 누르면 씨알티, 즉 화명케미칼 거 에이피 송장 처리했고요. 자, 이제 입고 피오에서 다시 삼성전자 엘시디 거 조회합니다. 삼성전자 거 엘시디 칠십 대. 자, 복사 대상에서 에이피 송장. 복사 대상에서 에이피 송장을 추가 눌러줍니다. 이러면 이제 끝난 거야. 이러면. 자, 이런 품목이 한 열 개 이상 된다고 해봐. 어? 그럼 복잡하지. 복잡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업무를 봐야 되고요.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라도 미스가 나면 돈이 나가지 않고 독촉을 받게 돼. 아, 돈 준다고 놓고 왜 안 주는 거야? 어? 회계팀이 모르니까. 회계팀이 모르니까. 그래서 전산 프로그램도 잘 쓸 줄 알아야 되고 전체 업무의 흐름을 빨리 가서 빨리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되려면 열심히 노력하시면 되죠. 자, 이러면, 이러면 구 번까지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하시고, 완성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 수행평가 검사하겠습니다. 팔월, 팔월.
십 분, 십 분, 십 분.